오늘 아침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자, 함께 읽겠습니다. 백삼십칠 편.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하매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어, 역대하 삼십육 장입니다. 십칠 절에서 역대하 삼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어, 이 유대 나라가 음, 바벨론에게 멸망하는 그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십칠 절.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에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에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어, 이스라엘의 슬픈, 너무나 슬픈 이야기가 오늘 시편에 나오고 어, 역대하에서는 그 바벨론에게 짓밟히고 어, 망한 그 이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셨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왜 이방 바벨론에게 유다 백성은 완전히 멸망을 당했을까요? 그것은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느냐? 너희가 말씀을 어기면 어, 이방 족속에게 짓밟히게 되고 어, 온 세계 너희는 흩어질 것이다. 자, 우리가 신명기 이십팔 장 어, 두 곳 나옵니다. 두 곳. 한 번도 아니에요. 이십팔 절에 뭐라고 했느냐? 여호와께서 너를 어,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게 할 것이다. 왜요? 말씀을 놓치면. 육십사 절에 뭐라고 했느냐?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예, 계속해서요. 어, 자기 백성을 하나님은 흩으신다고 그랬어요. 이유가 뭐냐? 말씀 놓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바벨론이 아주 철저하게 짓밟았어요. 그 성전도 짓밟고 궁궐도 짓밟고 수많은 사람들이 칼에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똑똑한 엘리트들이 있었거든요. 그 엘리트들이 숫자가 만 명이 넘습니다. 그 엘리트들을 강제로 끌려, 끌고 갑니다. 바벨론으로. 그 기간이 얼마, 얼마나 지속됐냐면 사십 년이라고 했어요. 사십 년 동안은 큰 고통을 당하는 거죠. 오늘 백삼십칠 편에 얘기하잖아요. 그 바벨론 강가에서 슬피 울었다고 그랬어요. 왜냐? 그 바벨론 사람들이 시온의 노래를 자꾸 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어떻게 그 옛날에 하나님을 향하여 불렀던 노래를 내가 부를 수 있겠느냐. 예, 완전히 바벨론 사람의 오락거리가 됐어요. 예, 슬픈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쫙 진행이 됩니다. 근데 그 슬픔 중에 유다 사람들이 뭘 했느냐? 고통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이게 중요합니다. 어려움 올 때요, 불평, 불만, 좌절, 낙심, 이거는 마귀가 원하는 거예요. 왜 이 자리까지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몰아놓으셨을까? 왜 우리나라가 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까? 생각해야 됩니다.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Back to the Bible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우리가 Back to the Bible 어, 시편을 지나서 오늘 잠언 말씀으로 들어가거든요. 우리가 왜 이렇게 말씀에 어, 올인해야 됩니까? 말씀 놓치면요, 아주 처절한 너무너무 비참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대로 그걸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고통당하는 그들이 그 시간에 울었어요. 주님 바라보면서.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물론 온 거죠. 판사가 몇 년 언도를 딱 때렸는데요. 그 기간이 이제 다 된 거예요. 그 기간이 사십 년이었습니다. 사십 년 기간이 끝나면서 하나님 어떤 걸 준비하셨느냐? 페르시아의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이 바벨론을 짓밟았어요. 그 땅을 차지하고, 근데 그 순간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해가지고 그 바벨론에 끌려온 유다 백성들을 다 돌려보내게 합니다. 그냥 보내지 않고요. 그들이 간절히 원하는 성전을 짓는 일에 아주 모든 걸 다 지원해 줍니다. 어, 시작은 아주 절망이었잖아요. 근데 마무리는 완전한 소망입니다. 참 이게 감사한 게 이거예요. 신앙은 바닥에서 시작합니다. 복을 많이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 그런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다 얻어 터지고 큰 어려움 당하고 큰 손해를 보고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회복된 이야기, 그게 신앙입니다. 똑같아요. 유대 나라가 그렇게 무너졌는데 이제 돌아오는 시간표가 왔어요.
우리는 주일날 어, 하나님의 교회, 교회 비밀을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신 일 보면요, 정말 가장 큰 어려움을 당하게 하고 어려움에서 끝나지 않더라고요. 항상 교회가 스데반의 그 순교로 인해 가지고 아주 굉장한 위기를 만났거든요. 사람들은 다 끝났다고 얘기했어요. 이제 교회는 다 망했다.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이제 없어졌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자, 보세요. 아니, 너무너무 핍박이 심하니까 빌립이라고 하는 집사가 어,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요, 도망갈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어디로 도망갔어요? 사마리아로 도망갔어요. 그건 생각하기도 싫은 땅이 사마리아거든요. 유대하고 사마리아는 아주 원수입니다. 원수. 근데 너무 급하니까 그 사마리아로 도망가는데 가지고 있는 게 그리스도 복음이거든요. 복음을 사마리아에 선포했는데 거기서 아주 대박이 났어요. 수많은 병자들이 치료받고 귀신 들린 자들이 하나님 앞에 치유받는 그 땅에 큰 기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겁니다. 절대 낙심하면 안 됩니다. 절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지금 왜 이런 어려움이 왔을까? 처음을 돌아봐요. 아, 내가 말씀을 놓쳤구나. 하나님을 너무 멀리 떠나 있었구나. 그 딱 깨닫고요. 회개하고 말씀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요, 응답의 시간표를 주십니다. 그래가지고 일어난 일이 뭐죠? 사도행전 팔 장은 어마어마한 세계 역사를 뒤집어 엎었어요. 뭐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 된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두 말씀이 성취가 됩니다. 무엇이요? 사마리아. 그죠? 사마리아로 넘어가는 과정에 빌립이 쓰임받았어요. 아무도 들어가지 않던 사마리아가 억지로 강제로 끌려 들어간 빌립 때문에 거기에 교회가 생긴 겁니다. 또 한 가지, 아니 광야길을 지나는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 빌립을 하나님이 갖다 붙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에디오피아 내시가요, 이사야서에 있는 그리스도의 고난의 메시지를 듣고 예수님을 영접해요. 그래서 에디오피아의 복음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뭐죠? 선교의 문이 열린 거예요. 가장 어려움 당하는 그 시간표, 교회가 이제는 끝장이다 하는 그 시간표에요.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길을 열어놨어요.
지금 우리가 이걸 배워야 됩니다. 아, 어려움 만났는데 어떻게 하면 이거를 내가 극복할까? 어떻게 하면 피할 길을 찾을까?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번 부르시면요, 영원한 부르심이에요. 나라가 남자들 부르잖아요. 군대. 군대 갔다 오면 좋은 것도 많아요. 그러나 군대 가서 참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요? 나라가, 나라가요, 책임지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부르시고 마지막까지 책임집니다. 교회가 바로 그거예요. 교회가 왜 좋으냐? 절망으로 시작해가지고 소망으로 연결해주는 징검다리입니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도 절망에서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이 소망의 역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 집안의 우상숭배, 우리 가문의 안 좋은 것들 다 바닥에 놨었는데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내 개인도 변화되고 우리 가정도 변화되고 그 축복에 지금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또 내가 놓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러시아 땅에서 그 경험을 하게 하셨어요. 정말 어느 날 갑자기 마피아가 쳐들어와가지고 다 뺏어갔습니다. 교회도 뺏고 집도 뺏고 완전히 알거지가 돼가지고 내가 한국에 돌아왔는데, 아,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때 새벽기도밖에 안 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그러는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너의 지경을 넓히겠다고 그랬어요. 너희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시편 이 편 팔 절 나오잖아요. 그 말씀에 그대로 성취되는 걸 봤습니다. 야, 맞다. 절망, 절망은 나를 축복으로 이끌어내는 중요한 학교구나. 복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미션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잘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딱 준비해 놓은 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늘 준비해 놔요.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의 준비해 놓은 것은요, 상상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좋은 거가 많아서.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날씨도 덥고 뭐 백, 백 년 만에 더위라고 하던가요? 말도 못합니다. 더위가요. 이 더위 중에 사람들이 막 짜증이 나고 불쾌지수가 올라가고요. 힘들어요. 여러 가지로. 또 우리나라의 안팎의 일들은 너무 어렵습니다.
어젯밤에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또 우리 동네에 왔어요. 서울 구치소에 재수감이 됐습니다. 참 힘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요? 역사의 흥망성쇠를 한 손에 가지신 하나님이 이 역사를 완벽하게 이끌고, 이끌고 계세요. 절대 절망하면 안 됩니다. 개인의, 가정에, 나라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전능하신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아침에 몸이 힘들지만요. 우리 권사님 몸이 굉장히 불편한데 이렇게 또 새벽에 나온 걸 보니까 제가 아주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아, 은혜 안 주시면 누구에게 주겠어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 새벽 성도들을 하나님이 축복 안 하시면 누구를 축복하시겠습니까? 자, 낙심하지 않아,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어려울 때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첫째, 그리스도 바라봐야 됩니다. 완벽하게 약속하셔서 내가 책임지겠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언약입니다. 언약. 둘째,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을 나한테 주셨을까? 필요하다면 울어도 괜찮습니다. 소리내고 통곡해도 괜찮아요. 유대 백성들이 울었잖아요. 그 눈물을 하나님 다 받으셨어요. 세 번째, 뭘 해야 되죠? 왜 은혜를 주시느냐? 미션입니다. 미션. 세계를 살려라. 내가 너를 통해서 전 세계를 살리겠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어제도 얘기했어요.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너희를 해방시키는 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 뭐가 중요하죠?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아멘. 예, 왜 우리를 은혜의 자리에 자꾸 데리고 가실까요? 우리가 잘 돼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안 되는데 전도 선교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높이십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통해서 이 지역과 나라와 세계를 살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너무너무 어마어마한 뜻이 있고 계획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 바라보자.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고 회개하자. 그리고 미션을 회복하자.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겠다고 그랬어요. 왜요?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게 해주겠다고 그랬어요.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미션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엄청난 아, 정말 어려움이 온 땅을 덮고 있습니다. 어둠이 만민을 가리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장 어려운 때 하나님께서 빌립 집사를 통하여 사마리아 살리고 세계를 향한 문을 열었습니다. 하나님, 안디옥 교회가 핍박당하는 사람들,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그대로 정말 슬픔당한 유다 백성들이 울면서 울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를 받으시고 사십 년 만에 모든 족쇄를 풀어주시고 나아가서 그들을 통하여 나라가 회복되고 그들을 통하여 세계를 살리는 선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간구합니다. 어려움 당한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낙심하지 말게 도와주옵소서. 저들의 약속을 붙잡게 하옵소서. 저들이 주님 앞에 낮아져서 회개하게 하시고 세계 선교라고 하는 이 엄청난 미션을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옵소서. 또 어린 심령들이 있습니다. 천군 천사로 저들을 지켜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모든 사정을 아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나라가 선교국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에 세워져서 우리 교회들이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 모든 백성들이 말씀 앞에 서서 세계를 살리는 제사장 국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서 선교의 새로운 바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예배 처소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도 하나님 은혜를 주시오며 또 사사가 이 일에 앞장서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그 카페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고 이제 모든 일이 아름답게 결론을 맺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조목사 부부 위에 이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에 오늘 하루 종일 모든 걸 맡겨옵고 오늘 저녁에 있을 Back to the Bible Study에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에 낮아져 회개하며 선교 미션을 이루려고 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우리 대한민국 위에, 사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